안녕하세요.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화순읍 벽라리에 소재한 답입니다. 용도지역은 일반상업지역으로 면적은 천이백구십칠 제곱 삼백구십이 평입니다. 도시지역 일반상업지역으로 건폐율 팔십 퍼센트 가능 합니다. 아파트 인근으로 육 차선 도로변으로 대형차 진입 가능 합니다. 용도는 빌라, 사무소, 원룸, 업무시설, 상업시설 가능 합니다. 다만 학교 앞 절대 보호구역으로 모텔, 위락시설은 불가합니다. 매매가는 시가 대비 저렴하게 나온 초급매물입니다. 본건 제외하고 바로 옆에 추가 천사십일 제곱 삼백십오 평도 있습니다. 시가 대비 저렴함으로 투자에도 적합할 것 같네요. 매매가는 주인의 사정상 초급매물이니 관심있게 보시기 바랍니다. 상업지역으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서가 불필요하므로 법인, 서울 거주자도 매매 가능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